안녕하세요. 투자를 통해 세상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와, 지난 분석에 정말 많은 분들이 소중한 피드백을 주셨어요. 덕분에 저희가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자, 시작하기 전에 꼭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오늘 내용은 투자를 결정하는 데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고요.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특정 종목을 사거나 팔라고 추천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아, 내일 시장은 오를까 내릴까? 아마 우리 모두가 밤에 잠 못 들면서 하는 고민일 거예요. 이 예측이라는 거 정말 끝없는 스트레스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투자 철학은요, 아주 특별하게도 그 예측 자체를 그냥 포기해! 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추세 추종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그 철학이랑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방법까지 샅샅이 파헤쳐 볼 겁니다. 그런 다음 이 전략이 2025년에 왜 그렇게 처참한 위기를 겪었는지 데이터를 보면서 분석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전략의 진짜 정체가 뭔지 최종 판결을 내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시장을 이기는 비법, 이른바 성배를 찾아 헤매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마이클 코벨의 추세 추종 전략은요, 전혀 다른 길을 이야기합니다. 성배 같은 건 아예 없다고 말하면서 말이죠. 성배는 신화다. 유일하게 실재하는 것은 가격뿐이다. 바로 이 한 문장이 추세 추종의 모든 걸 설명합니다. 우리가 맨날 챙겨보는 경제 뉴스, 전문가들의 예측, 기업 실적 분석, 이 모든 걸 그냥 소음으로 취급하고 오직 우리 눈앞에 모니터에 찍히는 가격, 이 숫자 하나만 보라는 거예요. 정말 도발적인 주장 아닌가요?
그럼 이 철학을 조금만 더 깊게 파고 들어가 볼게요. 추세 추종은요, 시장의 미래를 맞추려 애쓰는 점쟁이가 되기 포기하는 겁니다. 대신에 시장이 움직이면 그냥 그 움직임에 기계처럼 반응하는 아주 잘 훈련된 대응자가 되는 길을 선택하는 거죠.
추세 추종의 핵심 원칙들은 정말 단순하고 명확해요. 첫째, 눈에 보이는 가격만이 진짜 현실이다. 둘째, 가격이 왜 오르고 내리는지 이유를 묻지 마라. 그리고 이게 정말 재밌는 부분인데요. 이 원칙이 주식이든 채권이든 원자재든 심지어 암호화폐까지 모든 자산에 똑같이 적용된다는 시장 불가지론입니다. 뭘 거래하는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가격의 흐름만 따라갈 뿐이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이 생겨요. 마이클 코벨의 원조책은요, 데이터랑 backtesting으로 가득 찬 거의 뭐 백과사전 수준이에요. 반면에 우리가 좀 더 주목해볼 인물은 바로 전설적인 트레이더 톰 바소입니다. 이 사람은 이 복잡한 이론을 스트레스 없이 투자하기라는 어떤 마음가짐의 영역으로 끌고 온 인물이거든요. 바로 이분이 톰 바소입니다. 별명이 Mr. Serenity, 우리말로 하면 평온함의 대가 정도 될까요?
아니, 변동성으로 가득한 이 시장이라는 전쟁터에서 어떻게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 숫자 12에 있습니다. 톰 바소는요, 하루에 딱 12분만 투자했었다고 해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시스템을 완벽하게 자동화하고 시장에서 매일같이 쏟아지는 소음들로부터 일부러 거리를 둔 거죠. 하루 종일 HTS만 쳐다보고 있는 우리랑은 뭐랄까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자, 그럼 이제 철학적인 왜? 라는 질문에서 구체적인 어떻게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놀라운 철학을 실제로 내 투자에 적용하려면 어떤 도구들, 어떤 무기들이 필요할까요?
이 시스템의 심장은 바로 ATR, 평균 실제 범위라는 지표입니다. 이름은 좀 어려운데요. 그냥 시장의 변동성을 재는 위험 온도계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지금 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 아니면 차가운지 숫자로 딱 보여주는 거죠. 이 위험 온도계를 어떻게 쓰냐면요. 슬라이드에 나온 단계를 한번 따라가 보세요. 먼저 내가 사려는 자산의 위험도, 즉 ATR을 재고요. 1단계. 내가 한번 거래해서 감당할 수 있는 최대 손실, 예를 들면 내 계좌의 1% 정도로 정합니다. 2단계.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얼마나 살지 투자 규모를 계산하는 거죠. 3단계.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요. 변동성이 큰 위험한 자산은 조금만 사고 변동성이 낮은 안정적인 자산은 많이 사게 돼서 4단계. 결국엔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모든 자산의 리스크를 똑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정말 스마트한 방법이죠?
그럼 대체 언제 사고 팔까요? 그 전설적인 turtle 트레이더들이 썼다는 이 돈치한 채널이 아주 대표적인데요. 규칙은 정말 무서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지난 20일 동안의 최고가를 뚫으면 그냥 사고 최저가를 뚫으면 그냥 파는 겁니다. 여기에 뭐 내 감정이나 예상이 끼어들 틈이 전혀 없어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손실은 짧게 이익은 길게라는 격언을 시스템으로 구현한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완벽해 보이던 시스템이 2025년 역사에 남을 만한 아주 큰 시련을 맞게 됩니다. 지금부터 이 드라마틱한 위기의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이 추세 추종 전략, 이 엄청난 스트레스 테스트를 어떻게 견뎌냈을까요? 사건의 순서는 이렇습니다. 2025년 4월 미국이 갑자기 폭탄 관세를 터뜨리니까 시장이 폭락했어요. 당연히 추세 추종 시스템들은 규칙에 따라서 바로 하락에 베팅했죠. 그런데 며칠 만에 정부가 말을 싹 바꾸니까 시장이 갑자기 미친 듯이 V자로 반등해버린 겁니다. 결국 시스템은요, 떨어질 때 손해보고 다시 오를 때 또 손해보는 정말 최악의 이중 타격을 제대로 맞게 된 거죠. 그 결과는 정말 처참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있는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추세 추종 전략의 대표 선수격인 SG 트렌드 인덱스가 2025년 상반기에만 무려 마이너스 20.4%라는 그야말로 역사적인 손실을 기록합니다. 업계 전체가 1998년 이후로 가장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들이게 된 거죠.
이 차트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왼쪽을 보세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모두가 망해갈 때 혼자 플러스 21%라는 경이로운 수익을 내서 위기의 구원자라고 불렸던 게 바로 추세 추종 전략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2025년 위기에는 정반대로 마이너스 20.4%라는 충격적인 실패를 기록한 겁니다. 이 극명한 대비가 보이시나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이 끔찍한 실패, 이게 과연 추세 추종 전략의 종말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니면 혹시 우리가 처음부터 이 전략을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2025년에 금융계를 정말 뜨겁게 달궜던 바로 그 질문을 여러분께 그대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추세 추종 전략은 이제 죽은 걸까요? 끝난 걸까요?
바로 여기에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추세 추종을 언제나 높은 수익을 내는 공격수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사실 그 본질은 든든한 골키퍼, 다시 말해 포트폴리오 보험이었던 겁니다. 평소에는 약간의 보험료, 즉 시장보다 좀 부진한 수익률을 내다가요, 아주 큰 특정 유형의 위기가 닥쳤을 때 내 전체 자산을 결정적으로 지켜주는 역할, 바로 그게 이 전략의 진짜 모습이라는 거죠.
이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2025년의 그 뼈아픈 손실은요, 전략이 실패했다기보다는 우리가 지불한 보험료였다는 새로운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생각해보세요. 세상에 어떤 위험이든 다 막아주는 만능 보험은 없잖아요. 추세추종이라는 보험도 2025년에 벌어진 아주 특이한 종류의 위기는 막아주지 못했던 것뿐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얻어야 할 진짜 교훈은 뭘까요? 바로 톰 바소처럼 생각하는 법입니다. 첫째, 뉴스를 보면서 예측하는 걸 멈추세요. 그냥 가격을 따르세요. 둘째, 나만의 단순한 시스템을 만드세요. 셋째, 감정은 빼고 그냥 기계처럼 실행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2025년과 같은 혹독한 겨울을 견뎌낼 수 있는 인내심을 갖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추세 추종 철학 전체를 관통하는 이 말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옳습니다. 틀리는 건 시장을 이겨보려는 우리의 오만한 예측일 뿐입니다. 자, 오늘 분석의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추세 추종은 만능 수익 전략이 아닙니다. 특정 종류의 위기로부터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 평소에 꾸준히 보험료를 내는 리스크 관리 도구라는 것. 이게 바로 2025년의 그 큰 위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짜 교훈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에 작은 영감이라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상 투자를 통해 세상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이었습니다.